우리 세라의 마지막 선물을 얘기 안 했잖아. 아까 네 눈에 넣은 그 안약, 우리 세라가 너한테 준 선물이야. 앞으로 험한 걸 보면서 사는 것보단 차라리 아무것도 보지 않는 게 축복이지 않을까 해서. 어때? 우리 세라가 남긴 선물 마음에 들어? 아, 명심해. 넌 평생 지옥 속에서 살게 될 거야. 아, 안 돼. 네가 조금이라도 편해지면 내가 다시 돌아올 거니까. 그때까지 부디 내 얼굴이 보여야 할 텐데 말이야.